안녕하세요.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. 야생화꽃님들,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. 하늘을 닮은 꽃 풀렘 바고랍니다. 지금 저희 모두 다 꽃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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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잎장 하나 꽃 하나 잎 하나 꽃 하나 지금 이 아이들은 달, 달려 있습니다. 아주 짱짱하니 밖에 마당에서 컸기 때문에 잎 하나 꽃 하나 이렇게 달린 아이, 이 아이들 오늘도 대폭 할인하지요. 오늘 할인할 아이들도 엄청 많습니다. <laughs> 제가 아주 또 오늘도 기분 좋은 일이 있습니다. 우리 꽃님들 늘 또 매일매일 또 우리 꽃님들 복된 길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미스김 라일락 분재입니다. 미스김 라일락 분재, 이 아이들 성목으로 키우실 분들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삼만 오천 원인데 만 구천 원. 그리고 노즈동백, 노즈동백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노즈동백 이 아이들 꽃망울 지금 몽실몽실 이렇게 달리고 있는 이 아이들, 지금 달리고 있는 이 아이들 노즈동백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인데요. 만 천 원 드리겠습니다. 만 육천 원인데 만 천 원. 나비수국 지금 이종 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가 삼만 원, 삼만 원 나비수국인데요. 이 아이들 봐보세요. 이렇게 완전히 거의 흡사 비슷합니다. 이 아이들 나비수국 정말로 꽃 많이 달릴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인데요. 이 아이들 육천 원. 마삭이랍니다. 마삭 하나 있습니다. 이 아이들 마삭 지금 이렇게 좀 늘어져 있는 이 아이 마삭 이 아이 칠천 원 황금 마삭이랍니다. 그리고 사 번 알보 몬스테리아 이 아이들 입장이 또 바로 나오고 있는 사 번 알보 몬스테리아 이 아이 이렇게 된 이 아이 예, 오만 원 이상 가는 아이죠. 삼만 삼천 원. 그리고 마다카르 자스민 향기 정말로 좋습니다. 하얀 꽃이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어요. 아우 예뻐요. 마다카리 자스민 거리분 이 아이 마다카리 자스민 만 삼천 원. 향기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삼파첸스, 삼파첸스 꽃 아주 오래가죠. 만 이천 원 삼파첸스 칠천 원.
대국국화입니다. 대국국화 이렇게 되어 있는 대국국화 육천 원. 익소라입니다. 익소라 이렇게 되어 있는 익소라 이 아이 만 이천 원. 대국화는 양분이 정말 많으면 계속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꽃대 올라옵니다. 그래서 양분을 정말로 정말로 많이 여기다가 물 영양제 꽂아주시거나 분갈이 하시면 꽃 아주 예쁘게 오랫동안 보실 수 있습니다. 마르안느 이 아이 공기 정화식물, 공기 정화식물 아주 잘 되는 이 아이 마르안느 만원입니다. 그리고 천리향이랍니다. 천리향 이 아이들 그늘에 있어서 그렇습니다. 이 아이들 무늬가 이렇게 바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천리향들, 천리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인데요. 구천 원. 화이트 샤프란, 화이트 샤프란 이 아이 구천 원, 만 이천 원인데요. 그리고 핑크 샤프란은 또 꽃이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이렇게 하지요. 한 개 오천 원인데 세 개 만 이천 원. 부겐베리아입니다. 부겐베리아 지금 이렇게 꽃이 피어나고 있는 부겐베리아 이 아이 구천 원. 펜타스입니다. 펜타스 이 아이들 삼천 원. 벨가못, 벨가못 이렇게 두 개, 빨간색 벨가못 두 개, 한 개에 사천 원인데 두 개 육천 원. 배풍등입니다. 배풍등 이렇게 꽃이 피는 이 아이들 계속 배풍등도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. 배풍등 사천오백 원. 목베고니아, 목베고니아 꽃은 이렇게 핀답니다. 목베고니아 이 아이들 사천 원. 오늘은 정말 수국이 또 많이 영상 담아드리게 됩니다. 여러가지랍니다. 이 아이들 정말로 꽃 많이 피고 꽃 하나 잎 하나 꽃 하나 잎 하나 필 정도로 이 아이들 꽃 많이 필 이 아이들 아메리칸 블루 구천 원. 그리고 마타피아입니다. 마타피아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마타피아 아주 좋습니다. 마타피아 이 아이들 만 천 원. 마타피아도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. 브룸펜자스민 아주 이 아이들도 꽃 지금 방실방실 많이 나올 아이들이랍니다. 향기 있는 아이들 집에 가서 영양제 주시면 아주 꽃 많이 나올 아이들 브룸펜자스민 사만 원인데 이만 원 두 개밖에 없습니다. 핑크색 꽃이 피는 이 아이 일 번 수국 세 개 만원. 핑크색 꽃이 피는 일 번 수국 세 개 만원. 그리고 이 아이 목수국, 아주 볼륨이 큰 이 아이 목수국, 이렇게들 되어 있는 이 아이들 목수국 세 개 만 이천 원. 그리고 무늬수국입니다. 무늬, 무늬수국 이렇게 되어 있고 봄부터 늦가을까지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무늬수국 이 아이들 육만 원인데 삼만 구천 원. 그리고 볼륨이 얘는 색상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보면 약간 핑크색인 것 같기도 해요. 볼륨이 큰 수국입니다. 이 아이들 삼만 원인데요. 볼륨이 큰 수국 이 아이들 팔천 원이랍니다. 굉장히 볼륨이 크게 꽃 피었던 이 아이들 삼만 원인데요. 팔천 원. 분재배롱나무, 분재배롱나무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분재배롱나무 꽃은 이렇게 핀 이 아이 분재배롱나무 이만 이천 원. 아주 잘생겼습니다. 분재 병꽃이랍니다. 분재병꽃 아주 잘생긴 빨간색 일 년에 두 번 피는 분재병꽃 이 아이 이만 칠천 원. 보라진주 수백송이 진주가 피어나는 보라진주 이 아이 이만 원 올동됩니다. 은목서, 은목서 이만 이천 원. 지은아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인데요. 지은아 이 아이 팔천 원. 학자스민, 학자스민 이 아이 이천 원. 학자스민 이렇게 되은 이 아이들 이천 원. 그리고 일 년에 여러 번 피는 지방향기 가득 풍겨주는 이 아이들 꽃은 잘 올라옵니다. 이 아이들 향기 정말 좋습니다. 삼만 원인데요. 이만 오천 원. 그리고 초솔입니다. 초솔 만 이천 원. 보라스타, 보라스타입니다. 보라스타 이 아이들 구천 원. 배롱나무입니다. 하얀 분 배롱나무 이 아이들 반 가격 만 육천 원인데요. 팔천 원. 그리고 핑크 아스타, 아니 핑크 용담, 보라 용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아이들 한 개 오천 원인데 세 개 만 이천 원. 그리고 추명국, 추명국이랍니다. 아우 좋습니다. 추명국 가을에 꽃 다섯 개, 아니 한 개 오천 원인데 세 개 만 원이랍니다. 그리고 찔레, 이렇게 되어 있는 찔레, 덩쿨 찔레입니다. 이 아이들은 덩쿨 찔레 칠천 원. 춤추는, 아주 춤추는 트위스트 크로톤, 춤추는 트위스트 크로톤이랍니다. 팔천 원. 이렇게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이 아이들 거리호야입니다. 거리호야 이 아이 사만 원인데요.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작고 귀여운 보라 호접란 이 아이들 이만 사천 원인데요. 만 구천 원. 영양제 지금 할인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 만 원짜리인데요. 칠천 원. 그리고 이 아이는 두 개 삼천 원. 일본 영양제 두 개 삼천 원. 그리고 아주 향기 좋습니다. 이 아이들 향기 좋은 카틀레아 만 오천 원. 히비키, 히비키 이 아이들 히비키 팔천 원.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아우 이제 꽃이 피려가네요. 이 아이 향기 정말 좋습니다. 기간테니아 칠만 원인데요. 사만 오천 원. 하트호야, 하트호야 이 아이 육천 원. 하트호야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거리칼라데아 이렇게 생선 가시처럼 이렇게 다 되어 있는 거리칼라데아 잎장이 지금 이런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서 이 아이 거리칼라데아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하니호야입니다. 하니호야 이 아이 사천 원. 아이비, 아이비입니다. 아이비 이 아이들 만 이천 원. 노제오 픽타 예쁘죠? 노제오 픽타 이 아이들 만원이랍니다. 반디크로톤, 반디크로톤 이렇게 되어 있는 반디크로톤 오천 원. 산세베리아, 산세베리아 이 아이들 사천 원. 그리고 무니스킨, 무니스킨 오천 원. 야광 필로덴드로 두 개 있습니다. 오천 원. 그리고 꽃기린, 꽃기린이랍니다. 꽃기린 이렇게 되어 있는 꽃기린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인데요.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육천 원인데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루쿠마, 그루쿠마입니다. 그루쿠마는 이 아이들 다 꽃대 올라올 아이들 그루쿠마 가족이 잘 늘어납니다. 그루쿠마 이 아이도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호스타입니다. 호스타 두 개, 이렇게 두 개 호스타 만원. 나비 플랜드, 나비 플랜드입니다. 나비 바나나 이름도 나비 같이 생겼죠. 나비 플랜드 이 아이들 육천 원. 그리고 에키네시아입니다. 에키네시아, 에키네시아들 이렇게 되어 있는 에키네시아 얘들 만 이천 원인데요. 이 아이들 팔천 원. 그리고 분홍백합 얘들 칠천 원인데요. 금방 피겠네요. 오천 원. 그리고 안시리움, 안시리움입니다. 안시리움 이 아이들 이만 원인데요. 안시리움 만 삼천 원. 무늬창포입니다. 이 아이들 완전 아우 예뻐요. 무늬창포, 무늬창포랍니다. 이 아이들 무늬창포 딱 두 개 입고 되었습니다. 무늬창포 삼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. 그리고 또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풍년화입니다. 풍년화, 올동되는 풍년화, 풍년화 꽃은 정말로 많이 피는데요. 제가 음지에 두었기 때문에 그렇답니다. 풍년화 이 아이들 아주 꽃 많이 필 거랍니다. 풍년화도 다 두 개 있습니다. 풍년화 삼만 원인데요. 이만 이천 원. 풍년화 이만 이천 원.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핑크분, 핑크분, 보라분 이렇게 되어 있는 찔레들, 핑크분, 보라분, 찔레 이 아이들 이렇게 되는 안전 수치 많습니다. 얘들 만원, 만 오천 원짜리 이 정도 갔던 아이 같은데요. 거의 이만 원. 예, 보라분, 핑크분, 찔레 한 개 오천 원. 그리고 팜파스그라스 제가 보여드렸던 많게는 내년에 네 개까지도 필 이 아이들, 얘는 삼 년생이랍니다. 삼 년생 이 아이들 팜파스그라스 이만 원인데요. 만 원이랍니다. 삼 년생. 스토케시아, 스토케시아 이렇게 꽃이, 이렇게 꽃이 피는 스토케시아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바로 심으실 분들 이렇게 다섯 개, 다섯 개 오천 원. 이제 바로 심으실 분들 다섯 개 오천 원. 덴드롱이랍니다. 덴드롱이 이렇게 나비처럼 신품 이렇게 꽃이 쭉쭉 늘어지게 피는 덴드롱 이 아이들 오십 퍼센트 할인해 드립니다. 반가격이랍니다. 딱 지금 세 개 입고 되었는데요. 이렇게 있는 아이들 사만 원인데 이만 원이랍니다. 사만 원인데 이만 원에 이쪽에다 네 개를 심어 놓았는데요. 지금 제가 오늘 팜파스그라스 꽃대가 약 오십 대 이상 올라오는 팜파스그라스 제가 오늘 판매할 아이가 같은 품종이랍니다. 이 아이들은 키가 꽃대까지 포함해서 일 미터 팔십 정도 되고요. 가정집 정원에서 아주 좋죠. 이렇게 지난해 저희, 아니, 이 아이는 오 년 정도 됐습니다. 오 년 정도 됐는데 지금 꽃대가 뭐야, 제가 아까는 오십 성인 줄 알았는데 칠십?
아마 이렇게 해서 보니까 칠십, 칠십 대 정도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꽃대가 너무너무 늦가을까지 겨울까지도 멋스럽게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, 오늘은 두 종이 있답니다. 두 종이 있는데요. 이렇게 이렇게 검정분에 심어져 있는 이 아이, 지금 이 아이도 분에 심어져 있어서 그렇지, 이 분에 심어져 있어서 그렇지 삼 년생이랍니다. 이 아이 내년에 꽃대가 서너 개 정도 이상 올라올 아이들 이만 원 이상 가는 아이 만 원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내년에 꽃대가 하나 정도 올라올 이 아이들 똑같은 품종입니다. 이 아이는 세 개 만 원이랍니다. 이 아이들 보리사초입니다. 보리사초 보여드리겠습니다. 분 빼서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들 보리사초, 이 아이들 이만 원입니다. 이 아이들이 보리사초랍니다. 보리사초, 납작 보리사초 분 빼서 보내드립니다. 이만 원입니다. 얼룩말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얼룩말 지브라 이 아이들, 얼룩말 지브라, 저희도 여기 심어놓은 지 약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얼룩말 지브라 이 아이들 여섯 개 만 원이랍니다. 얼룩말 지브라 여섯 개 만 원. 이렇게 피어나는 더저트 플레인 여섯 개 만 원. 흰줄무늬 억새 마당도니양연의 난이라고 하는 아이들 네 개 만 원입니다. 흰줄무늬 억새는 호텔 같은 데 가장 많이 심어 있다고 합니다. 이 아이들 여섯 개 만 원이랍니다. 이렇게 키우는 정원수입니다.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 아이들 두 개 만 오천 원입니다. 그라스입니다. 그라스. 얘들은 삼 년생이랍니다. 삼 년생. 이렇게 되어 있는 시, 황금 사초 두 개 만 원이랍니다. 그리고 얘는, 얘도 삼 년생입니다. 실버 사초 이 아이 두 개 만 원이랍니다. 하멜론이랍니다. 하멜론은 이제 모두 다 끝났습니다. 앞줄에 심어서 너무나 예쁜 하멜론 분, 하멜론 분입니다. 만 오천 원. 그리고 더저트 플레인, 더저트 플레인이랍니다. 이 아이는 분수형으로 키우는 더저트 플레인, 제가 영상에 잠깐 보여드렸는데 비가 와서 뭐 못해드렸습니다. 여섯 개 만 원이랍니다. 더저트 플레인 여섯 개 만 원. 이 아이들 지난해 아이들이랍니다. 여섯 개 만 원. 흰줄무늬 마당정원의 난이라고 하는 이 아이들, 흰줄무늬 마당정원의 지난해 아이들이랍니다. 네 개 만 원이랍니다. 그린라이트도 지난해 아이들이랍니다. 이 아이들 그린나이트 직립브로크입니다. 이 아이들은 어, 그라스 중에 대표적인 아이라고 봐도 될 겁니다. 여섯 개 만 원. 그리고 음, 팜파스 그라스 제가 보여드렸던 두 가지지요. 어, 세 개에 만 원짜리가 있고요. 어, 검정분 한 개에 만 원짜리가 있습니다. 팜파스 그라스 만 원씩이랍니다. 그리고 파니콤, 파니콤, 파니콤은 독특하게 좀 음, 멋스럽게 생긴 이 아이들 열매가 이렇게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. 파니콤 이 아이 여섯 개 만 원이랍니다. 털수연풀, 털수연풀이랍니다. 털수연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털수연풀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털수연풀 다섯 개 만 원. 핑크몰리입니다. 핑크몰리, 하이트 몰리 이 아이들, 하이트 몰리 이 아이들 이렇게 생긴 아이들 여섯 개 만 원. 핑크 몰리 이렇게 생긴 아이들 여섯 개 만 원. 지브라 여섯 개 만 원이랍니다. 얼룩말처럼 생긴 지브라 여섯 개 만 원. 아다지오, 아다지오입니다. 아다지오는 이렇게 분수형처럼 키우는 아다지오 여섯 개 만 원. 그리고 이제 모우드리는 이제 끝났습니다. 이 아이들 거의 끝났습니다. 모우드리하고 하멜로는 끝났다고 보시면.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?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